제한 속도 70km입니다.
어우, 휘다 켜난 거가. 어우, 땀이 뚝뚝 나와있구만.
어떻게?
어우, 씨, 같은 옷 다리 있는데 옷도 입었는데.
꺼줄게. 아니, 아까 에어컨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온도를 살짝 높여붙였거든요.
아, 아니, 벗어야 되는데, 또. 아, 목이 땀이 차 있어.
아까 24도 나왔는데 에어컨이 나오더라고.
어우, 씨, 목이 뭐 땀이 추워, 이제.
발딱 껐어? 발딱 껐어. 누가 뭐라 안 하니까 발딱 껐어.
아, 담 벌으라고 있나, 담 벌어.
또 깨어났다. 또 깨어나셨습니까?
야, 저 컴백 하려면, 야, 드럼이, 그럼 네 대면 8개 아이가. 중간 대야면 좋다, 이거. 그냥 만들면 되고.
아, 때문에. 봐봐라, 봐봐라.
그때, 근 700만, 진짜, 아, 씨발. 벨트 집에 주는 것만 해도 1000만 원이야. 벨트 집에 주는 게 1000만 원이야.
내가 환기를 안으로 당겨놨었는데 이게 와 또 붙으면 바깥으로 돌아가 붙네. 이거 3분의 2와
스탠드가 그러면 35m 35개네. 하나에 우리가 만들면 10,000원 남다 그러면 그래봐 35만 원이네. 35개네. 아이고, 맞습니다. 사고 치우지 그냥 지저분하게 만들어봐요.
아들 일 시키려면 뭐 만들던가. 좋지, 일 좀 시켜주려면 만들던가. 돈, 우리 돈 남는 문제가 아니고 뭐 시간만 여유가 되고 하면은 걔들 뭐 일 좀 시켜주면 좋지 뭐. 일 없어 죽을라.
일단은 나온다, 그래도.
그러니까 일 없어 죽을라 하는데.
40개 많이 했으면 하루만 다 만들고 다 떼고 가자. 다 떼고 한 40만 원 나온다 그러자.
네, 자꾸 지금 저쪽이 저거도 가려고 우리가 빨리빨리 나가고 공장에서 일 안 했으면 하는 그런 눈치라서 그런 게 문제니까 막.
이제는, 아니, 공장에 이제 부피 있는 거는 별로 없어.
오늘 그거 가공 보냈는데 두 개. 내일 전반장 혼자 페인트 칠하려나 내일 밤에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거 보자. 35m 같으면 70m 7번에, 10번, 잔넬 10번 드네. 잔넬 지금 한 번에 20만원이더라고. 10번이면 저거 200만원이네. 200만원에, 뭐, 앵글 좀 하고. 철판까지 얘 있는 거 쓰고, 씨발, 저번 내 거 다 썼다, 이거. 앞에 얘 있는 거 4개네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 모다라이 위에 올리는 철판 있지. 옛날에 그 6km 했대. 옛날 다 6km에서 다 돌아가고 이랬는데, 어제 이제 좀 이제 그래가지고 9T 뭐 이러더라, 이가. 다 6km 했다니까. 그래서 하면 우리 8T 한 걸로 해도 되잖아.
그렇지.
좀 약한 것도 있으면 중간에 앵글 하나 더 해주면 될까, 이거. 맞잖아. 그럼 맞아. 철판을 사는 거 없다 보고, 잔넬 10번하고 75, 65, 75 앵글 4번이면 되네. 이게 모자이가 하나에 거의 한 번 들거든. 그럼 4번이면 되잖아.
한 번까지 되나?
응? 아, 그냥 계산하기 좋게 한 번 잡으면 돼. 거의 한 번 잡으면 돼. 하나 나온다. 한 번 조금 덜 줄 수도 있는데, 그냥 계산은 그렇게 잡으면 되잖아.
맨날 그래 난관하고 뭐, 다 써보고 뭐.
1950 같으면은 1280,
우리 공장 같으면 뭐 난관 나왔더라도 우리가 쓰면 되지만, 뭐 난관 나왔으면 뭐 다 써보면.
2600, 2600, 2600. 가다가, 아씨야, 반번에 하나 나오네. 반번에 하나 나오네.